이 쿠션 싫다고 하더니 왜 둘이 그렇게 못 앉아서 난리들이야?
아롱아, 왜 혼나니까 자는 척해?
이 징글뱅이들이야?
아롱이 자는 척하네? 하나도 안 자는데? 나리야. 저렇게 또 미는 거 봐, 진짜. 이제 등치로 아롱이한테 밀려, 너. 몸무게도 아롱이가 더 나가.
아, 그건 아니거든요.
아롱이가 조금 덜 나가. 한 영 점 영오?
왜 도대체 이 쿠션 싫다고 서로 저기 안 앉는다 난리치더니 지금 또 같이 모여있는 거야? 말 걸지 마라 이거야?
지금 둘 다 그릉그릉 거려. 아롱이 앉아서 저거 저거 어? 눈 떴다 감았다 하면서 저거 자는 척하니까 어머머머머머.
눈 이쁘게 떠라 딸내미. 지금 누가 이기나 지금 기싸움 중이야. 저 자리 차지하려고.
윤나리 패. 내가 봤을 때.
야, 여기 앉아있을 때 서로는 처음에 여기서 싸우더니 왜 다시 일로 온 건데? 진짜 대단하다.